안녕하세요. 영화 만든 정하림입니다. 이번에는 삼성의 새로운 중급기 미러리스 카메라 NX1의 디자인 그리고 전반적인 하드웨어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짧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NX1을 딱 보면 드는 느낌은 뭐냐면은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미러리스의 느낌을 한참 벗어난 모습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는 미러리스라고 하면은 왜 크기는 작고 무게는 가벼운, 하지만 사진 품질은 디에스엘알과 거의 동일한, 아니 아예 동일한 카메라였는데 NX1은 그게 아니라 디에스엘알을 미러리스가 아예 대체해버릴 수 있다 라는 느낌으로 나온 카메라 같습니다. 어, 뭐 거의 일반 중급기 디에스엘알하고 동일한 모습이고요. 디자인도 뭐 이렇게 최대한 간략하게 줄인 모습이 아니라 일반 디에스엘알처럼 있을 거 다 있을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, 아, 이 카메라는 그냥 작고 가볍게 나온 카메라가 아니라 삼성이 미러리스를 디에스엘알 한번 이렇게 대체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서 나온 카메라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일단 전면을 보면은 이천팔백이십만 화소 아이소셀 센서, 어, 그 센서가 일반 그 보통의 크롭 센서보다 훨씬 더 빛을 잘 받을 수 있는 아이소셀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노이즈, 특히 고감도 촬영할 때 굉장히 유리하다고 하는데, 그건 제가 나중에 사진 관련된 리뷰를 할 때 좀 더 자세히 얘기해보고요. 뭐 미리 보기, 심도 미리 보기 버튼이나 아니면은 저기 마운트 버튼, 보조광 있고, 옆면을 보면은 여러 단자 커버가 있는데, 어, 특이하게도 카메라인데 유에스비 삼 점 영이 지원이 됩니다. 그 왜냐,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워낙 화소가 크고 포케이 촬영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그 고용량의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전송하기 위해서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채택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게, 음, 여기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는데, 제가 이거를 여행 갈 때 한번 사봤, 이거 한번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촬영한 영상을 빔 프로젝터로 쏠 일이 있었어요. 근데 그 마이크로 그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여기에 걸려가지고 제대로 이렇게 껴지지가 않더라고요. 차라리 이 부분을 없애고 이걸 뭔가 좀 다른 방식으로 해서 했었으면은 좀 더 다양한 단자의 폭을 가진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거 뭐 다음 올해 개선해야 될 수도 있을 거고요. 뭐 그거는 삼성 마음이니까. 그리고 위에 보면은 뭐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, 마이크 단자가 있어서 외부 마이크 같은 액세서리를 껴서 좀 더 퀄리티 높은 음향을 입력할 수도 있고, 그 입력된 사운드를 바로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껴서 들을 수도 있었습니다. 이거는 마음에 들고요. 실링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단자 모양으로 처리가 돼 있어서 든든했고요. 뒷면을 보자면은 확실히 중급기 카메라답게 조작부가 굉장히 다양합니다. 많고, 조작하는데 별 무리가 없었고, 이 상단을 보면 역시나 중급기답게, 중급기답게 이 상단 표시창 있어서 카메라 설정 같은 경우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, 삼성이 웬일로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선택인데 이 다이얼이 두 개입니다. 쌍견장이라고도 하는데 모드 다이얼하고 드라이브 다이얼이라고, 뭐 에이에프 모드나 뭐 감도, 저기 뭐야, 아이고 넘어가고, 화이트 밸런스, 뭐 촬영 모드, 뭐 싱글, 연사, 타이머, 그리고 브라켓 모드라는 게 있는데, 브라켓 모드가 뭐냐면은 그 여러 환경에 있는 사진을 얘가 여러 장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그 감도, 감도가 아니라 그 노출을 선택하면은 노출이 널 그 여러 환경에 있는 사진을 여러 장 만들어줘가지고 그 중에 괜찮은 사진을 한 장을 딱 골라낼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이었습니다. 하여튼 이 드라이브 다이얼하고 모드 다이얼이 동시에 위에 이렇게 있어서 굉장히 편한 조작이 가능했습니다. 또 중급기답게 여기에 락 버튼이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내가 어떤 모드를 선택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면은 그 모드가 고정되는, 그래서 혹시라도 뭐 옷에 쓸려서 모드 갑자기 바뀌거나 할 필요가 없는 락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락 버튼이 편했던 게, 제가 써본 락 버튼 대부분 이렇게 누르고 다이얼을 돌린 다음에 다시 떼면 고정되는 방식이었는데, 그게 좀, 어, 가끔 이렇게 짜증나게 하는 게 뭐였으면은 이 겨울철에 두꺼운 장갑을 꼈을 때 그 버튼을 누르려면 이게 잘 안 눌려져요. 이게 그 저기 다이얼보다 좀 밑에 들어가 있어가지고. 근데 이거는 그냥 똑딱 누르면은 고정되고 누르면은 풀려서 고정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편했습니다. 위에 보면은 뭐 셔터 전원 있고, 그 command 다이얼이 앞뒤 두 개라서 M 모드로 카메라를 사용할 때 뭐 조리 셔터 스피드 아니면은 이걸 아예 전환해서 바꿔줄 수 있게끔 쓸 수도 있어서 편했고요. 동영상 버튼이 웬만한 카메라는 한 이 부분에 달려 있는데 nx1은 여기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제 생각에는 셔터 사진을 누르다가 영상을 촬영하고 싶으면 바로 옆에 눌러서 영상 촬영도 동시에 해라 라는 그 의도 같은데, 이게 실제 사용해 보니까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삼각대에 고정시켜서 사용할 때는 이게 안 보이니까, 이 상태에서는 이게 안 보이니까 이게 동영상 버튼이 아니라 노출 버튼을 실수로 누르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약간 뭐 일장일단하는 뭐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고, 밑을 보면은 메모리, 아, <clears throat> 메모리네. 저 배터리 넣는 부분이랑 저기 삼각대 소켓, 그리고 삼성 카메라 최초로 엔엑스 마운트 카메라 최초로 이 세로 그립을 낄 수가 있는데, 그 세로 그립을 사용하기 위한 단자 이 바로 밑에 있습니다. 평소엔 보호 커버로 이렇게 덮어져 있는데 이게 완전히 분리되는 방식이라서 어, 제 생각에 좀 약간 잃어버리기 쉬우지 않을까 싶은데, 이런 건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...
전반적으로 굉장히 느낌이 미러리스가 아니라 그냥 일반 디에스엘알 중급기 카메라를 만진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선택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. 뭐 기존 미러리스의 간략함, 뭐 가벼운 무게 같은 거를 선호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미러리스의 장점 같은 걸 취하면서 이 디에스엘알의 어, 묵직한 느낌이나 아니면 이 조작부의 이 쉬운 컨트롤러, 쉬운 컨트롤이 가능한 부분을 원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음, 이번 nx1을 한번 선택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미러리스이면서 디에스엘알 중급기의 그 특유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.